걔 열흘 여행하고 나는 이제 거의 한 달 가까이 여행.
너무 좋았겠다.
근데 요즘에 진짜 줄임말, 알 수 없는 말 너무 많아.
전혀 몰라.
나 하나도 몰라. 너가 벌써 모르면 어떡해?
응. 저 원래 몰라요. 큰일 났어.
자자자 아닥 자자자 아닥 자자자 아닥.
아닥!
<laughs> 언니 아니에요 언니.
우후!
그게 아니라 모른다길래 다 안 해.
아닥은 뭔가 알 것 같아.
휴대폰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요즘에 뷰티도 사실 막 줄임말이나 신조어 같은 게 되게 핫한 것들이 많대요.
응. 네.
그래서 그거를 테스트할 수 있는, 그래서 자신의 뷰티 지수가 얼마인지를 스스로 채점해 볼 수 있는 게 있대.
아, 어플이 있는 거예요, 언니?
나 근데 그 전에 궁금한 거 하나 있어. 진짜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코덕이 뭐야, 코덕?
아, 그걸 모르면
코덕이 뭐야?
그거 뭐야? 진짜 나 정말 그게 뭐야?
아!
코덕이 뭐야?
코덕 언니가 좋아하는 색.
코스메틱 덕후.
아!
아니야, 언니.
아!
아니야, 언니.
<laughs>
코덕이 코랄 덕후 언니.
어? 아니야, 코스메틱 덕후 아니에요? 어.
내가 잘못 알았네?
그럼.
진짜?
얘 아무리 봐도 이상해.
야,
뭐야, 코스메틱 덕후?
내가 이런
어,
그걸
사람을 내가
그래.
코덕이라 그래?
게임을 해야 되나.
아, 코덕 충격이다.
그치.
나 코랄 덕후인 줄 알았어, 이때까지. 너도 코덕이니? 이러길래 어, 나 코랄 좋아해. 막 이랬는데.
아, 어떡해.
아, 정말.
한번 그러면은 눌러봅니다.
네.
아, 자, 1번 문제는 옴브레.
아, 그건 알지. 이렇게 염색하는 거 아니야? 반반 염색하는 거.
우리 FX의 뉴에피오가 옴브레.
그치.
응.
데뷔곡 아니니?
아니야, 언니.
아, 그래?
그때가 한 3년, 4년 차?
데뷔곡이 뭐였지?
라차타.
아, 맞다.
랄라 이차.
라차타 막 이랬지, 니네?
이게 뭐예요, 언니?
니네 그랬어, 진짜.
<laughs> 지금 무슨 소리야?
라차타 막 이랬어.
깜짝이야. <laughs>
라차타 어떻게 부르지?
랄라 이렇게 차, 차, 차로 아, 신난다고야. 몰라요, 언니?
아침 먹고 땡, <laughs> 저녁 먹고 땡.
네. <laughs> 이제 됐다 준비 완료. Now everybody say 랄라 이렇게 차.
아침 먹고 땡, <laughs> 저녁 먹고 땡. 정확히 설명을 할 수 있느냐는 거지. 옴브레 하면은 예를 들어 옴브레 헤어스타일, 옴브레 립 우리가 알지만
반반.
약간 반전 뒤집.
그라데이션 이런 거 아닌가?
나는 반반. 너는?
반반? 나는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아닌가? <laughs> 그거 아니야?
치킨집 전화해서 여기 옴브레로 하나.
Ombre 하나 주세요. 네.
그거네, 그러네.
그것도 언니 의견도 일리는 있습니다.
반반.
루나는?
반반. 대비되는 두 가지 색상을 같이 쓰는 것.
우리 지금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어 단어 ombre를 몰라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잖아.
일단 저는 반전 대비.
어? 나 대비. 난 대비.
언제 주워 갔어? <laughs> 진짜요?
나 처음부터 대비라 그랬어. 어.
아니지 않아? 반반 얘기하지 않았어요?
반반. 반반.
그럼 내가 반전을 해볼까? 그러면 루나는 그라데이션?
아니.
그러면
<laughs> 루나는 두 가지 대비되는 색상.
그게 그거잖아.
<laughs>
나는 반전 말고 그건 것 같아.
뭐?
뭐?
왜냐면 이 헤어 ombre와 lip ombre를 둘 다 포용할 수 있는 단어가 극적인?
어.
아니, 모르겠다. 정답 한번.
너 컨닝했지?
아니, 안 봤어.
<laughs> 왜 언니? <laughs> 왜요? 왜요?
이게 프랑스어네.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불어라고.
언제 네가? <laughs> 나 진짜 이렇게 신기한 애 처음 봐.
<laughs>
야, 진짜 우리가 이 기회에 ombre를 느낌으로 알고 있던 걸 제대로 아는 것 같아요.
<laughs> 나도 그 궁금했어.
정답자는 없어.
궁금했어.
정답자는 없어.
어머.
진짜?
어머.
진짜?
그늘, 그림자를 뜻하는 프랑스어래요.
그게 뷰티랑 뭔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음영과 두 가지 색과 음영을 매치해서
아.
아,
뭐 이렇게 해주는 입체감과 음영감을 주는 컬러 염색 기법이라고 여기는 나오네.
아. 아, 그게 원래 염색 기법이야.
컬러의 염색 기법.
그게.
아,
아.
야, 2번은 쉽다.
뭐야?
뭐?
톤망진창.
야, 그게 뭐가 쉬워. 야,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지금.
진짜요? 톤망진창.
톤이 망해서
그러니까 엉망진창에서 톤만 바꾼 거죠. 톤이 엉망진창이네.
아, 톤이 엉망진창이라고?
톤망진창.
응. 아, 되게 단순한 거구나.
에이, 쉽네.
네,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아.
톤이 엉망진창.
이 엉망진창이다.
엉망진창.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톤과 엉망진창의 합성어로.
에이, 에이, 쉽다.
야.
우리 뭘로 보는 거야, 정말.
에이.
3번 MLBB.
메이크업, 비비.
아니야. 메이크업, 립스틱, 비비.
잠깐만, 언니. 잠깐만.
메이크업, 아니야. 메이크업, 립스틱, 베이스, 비비.
아니, 언니. 메이크업, 라이트, 베이스, 브라이트. <laughs> 아니야.
그냥 다 질러. 그냥 아는 단어 있으면 다 질러, 그냥. 어?
아, 뭐지?
아는 그 있으면 그냥.
뭐야, 그러면은 메이크업은 밝게, 베이스는 더 밝게, 뭐 이거야. 아, 이거 진짜 어렵네.
MLBB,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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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분명히 들어봤거든.
이게 약간 한국말.
아! My. 아, 이게 my 무슨 BB인 거예요.
My life BB 립스틱.
My.
My life 아니야, 언니 진짜?
My life.
아, 인생 BB? 나의 인생 BB.
인생템, 인생템. 그래, my life.
My life BB.
BB. My life BB.
아, 맞아.
뭐야?
나 이거 들었었는데 멍충이야.
My life BB 맞아?
아니에요.
아니야?
My lips but better. 그러니까 내 입술 컬러하고 비슷하지만 더 나은.
아, 나 들어본 것 같아.
그러니까 아, 나 이거는 난 들었었어.
나 처음 들어봤어.
난 약자를 못 들었고 그냥 저 단어를 들었었어.
자, 그러면 다음 문제. Strobing. 아이, strobing은 알지.
빨대.
Strobe.
아, 그러니까 빨대를 이용해서 뭐 한 것 같아.
얘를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아, 내가. <laughs> 얘가.
이거는 솔직히 영어만 알면 <laughs> 맞춰야 되는 문제인데.
광나는 중.
빛내는 거?
빛내는 중.
하이라이트.
물빛 메이크업.
좀 봐볼까요? 하이라이터 등 얼굴의 빛을 강조해서 윤곽을 살리는 메이크업.
자, 내가 맞았어.
나도 맞은 건 아닙니까?
나도 맞은 거지.
아닙니까?
너도 <laughs> 아니지.
근데
아니지, 물빛 메이크업이.
정민이랑 내가 맞은 게 맞아.
광은 약간 모호한 부분이 있다.
아,
그 다음은 초크초크.
촉촉해. 나 그건 알아.
오, 아, 초크초크해.
초크초크해. 나 초크초크해. 자, 정답 빨리 보내줘.
그래요? 나도 촉촉해.
너 왜 자꾸 다 따라해?
<laughs> 아니, 그 요즘 크림 블러셔 위에 초크초크 이렇게 써있더라고.
그래, 촉촉해 맞았습니다.
그 초크초크에.
2대, 앞서가고 있어요.
나 근데 제대로 진짜
아, 언니 대박이다.
짱이지?
응.
자, 이번 문제부터는 먼저 외치면 그 사람만 단독 정답인 걸로.
그래, 그러자.
오케이. 피르가즘, 피르가즘, 피르가즘,
뭐? 뭐라고? 뭐 한국말이야?
피르가즘.
피르가즘?
응.
피르가즘 오르가즘도 아니고? 오르가즘도 아니고?
응.
아, 죄송해요. <laughs>
오르가즘은 무슨 뜻이야? <laughs>
너 걸그룹이야 아직? 정신 차려. 너 30대 안 됐어?
아, 깜짝이야.
아니, 생각은 해봤어?
아, 나 막 뜨거워지네.
아! 오르가즘이 절정이죠. 그럼 피지가 절정.
네.
난 좀 답 나왔네.
피지의 절정?
응.
난 모르겠어, 진짜. 난 진짜 모르겠어. 피가 모자른다는 것도 아니고.
피.
이건 무조건 피지야.
피가 모자른다는 것도 아니고.
기권하실 거예요?
건조해서 피지를 갈망하나?
문제 20개 있어요.
야, 그만. 야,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나 언니 배 탈래요. 피르가즘.
언니 배 탔어?
피르가즘.
타. 아.
왜요, 왜?
<laughs>
뭐야, 왜?
피지와 오르가즘의 합성어는 맞아요. 근데 의미가 달라.
뭐야?
피지 제거 장면을 보면 느껴지는 희열.
아! 대박 사건이다.
아, 근데 이거 아, 정말 어쩔 수 없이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어.
네, 그쵸, 그쵸. 피지가 다 뜯어졌을 때.
예, 왜냐면 우리가 집에서 여드름 같은 거 짜면 안 되는데 짜는 이유가 사실은 필가슴 때문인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난 알아요. 저 외칠까요?
아니요? 저 알아요. 제가 유튜버니까.
너 가수 아니고 유튜버였어?
그래서 <laughs> 같이 해요.
환장하고 불날 것 같은 메이크업.
왜 손이고 이거 왜 얘기해요?
대놓고 손님 얼굴이 다릅니다. 할 수 없잖아?
아, 대박이다, 진짜.
나 진짜 하기 싫어.